Imagine lifting that up there.
잉글랜드 내에서 가장 많은 트로피를 들어올린 두 클럽을 비교해보았습니다. 작은 대회 트로피도 기록에 포함시키느냐에 따라 다르지만 리버풀과 맨유의 총 트로피 수는 현재 동일한 상황입니다. 맨유는 자국 내에서 강했고 리버풀은 유럽 대항전에서 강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맨유의 가장 큰 참사로 기록되는 뮌헨 비행기 참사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잉글랜드 축협의 반대를 무릅쓰고 유러피언컵에 참여한 맨유는 배려 없는 잉글랜드 축협의 리그 일정에 맞추고자 당시 안정성이 떨어지지만 빠른 이동이 가능했던 비행기를 타고 맨체스터로 돌아오던 중이었는데요. 뮌헨에서 급유를 마치고 이륙하던 비행기가 충분한 고도를 얻지 못하고 추락해 폭발하는 사고를 냅니다. 이로 인해 23명이 사망하고 19명이 부상을 당하고 21명이 생존하게 됩니다. 이중 맨유 선수가 8명이나 사망하게 됩니다. 이전까지 두 시즌 연속 리그 우승을 하던 맨유의 상황은 사망자와 부상자 등으로 경기에 나설 수가 없을 정도로 나빠졌고 전력을 회복하는 데 꽤 많은 시즌을 보내야 했습니다. 이때 당시 세계 최고의 팀이었던 레알 마드리드가 디스테파노와 푸스카스를 맨유로 이적시켜 맨유를 도우려 했으나 잉글랜드 축협의 반대로 무산되었습니다. 결국 잉글랜드 팀들의 선수들을 임대로 데려와 팀을 재구성했습니다.
맨유 레전드 중 넘버원으로 불리는 보비 찰튼 경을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그는 뮌헨 비행기 참사 생존자였으며 1966년 발롱도르 수상자였습니다. 67, 68년에는 2위를 차지했습니다. 1966년 월드컵의 잉글랜드 우승 멤버였으며 3골을 넣으며 맹활약했습니다. 그는 해리케인과 웨인 루니를 이어 49골로 잉글랜드 역대 득점 3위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격형 미드필더이자 플레이메이커였던 그는 맨유에서 758경기 249골을 기록했습니다. 처음 정문에서 봤던 유나이티드 트리니티 동상의 주인공들이 여기서 나옵니다. 크리스티아누 호날두 이전에 발롱도르를 받았던 맨유 선수는 3명이 있었는데요. 그 3명이 같은 시기에 뛰었다는 사실은 그 당시 맨유가 얼마나 강했는지 알 수 있게 합니다. 이때 맨유는 리그 2회 우승과 잉글랜드 팀 최초로 유러피언컵을 들어올립니다. 그중 가장 막내였던 조지 베스트는 뛰어난 외모와 축구 실력으로 여성 팬들을 몰고 다녔습니다. 요즘 세대의 베컴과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데요. 축구 실력은 베컴보다 한 수 위였습니다. 1968년 발롱도르를 수상했고 맨유에서 윙어로 플레이하며 474경기 181골을 기록했습니다. 선수 때는 술과 노는 것을 좋아하다 여러 번 징계를 받았었고 은퇴 후에는 알코올 중독에 시달리다가 59세에 사망했습니다.
데니스 로는 맨유 최초의 발롱도르 수상자였습니다. 케니 달글리시와 함께 현재까지 스코틀랜드 국대 최다 득점자에 올라와 있습니다. 46골로 맨유 한 시즌 최다 득점 기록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앙 공격수로 맨유에서 404경기 237골을 기록했습니다. 데니스 로의 팬이었던 베르캄프의 아버지가 아들 이름을 데니스 베르캄프로 지은 일화가 있습니다. 하지만 데니스 베르캄프는 자라서 아스날 레전드가 됩니다.
Call for all visitors on the 15:30.
Stairs, it causes a bit of a blockage, so please find your seat first. Quick the tour in front is. Before we head off, it's no smoking stadium, so of course that includes the likes of vaping and e-cigarettes as well. There's the man to go, down the stairs, and we'll see you round.
버스비의 아이들이란 맷 버스비 감독이 맨유 유스팀을 직접 길러 1군에 불러와 평균 21세의 나이로 56년과 57년에 리그 우승을 해 지어진 별명이었습니다. 그 당시 강팀들은 나이가 어느 정도 있고 노련한 스타 선수들을 영입해 우승했던 것을 보면 대단한 성과였습니다. 하지만 안타까운 점은 그들이 10년 이상 유럽 축구를 지배할 것으로 평가받았지만 뮌헨 비행기 참사로 대다수 사망했다는 것이었습니다.
So as times and things have moved on, progressed, we have an entourage of around 35 people in here. You want to sit on that side, you can.
Paramedic. Do you know about the paramedic? No.
Yeah, try not to walk. Jose Mourinho, the man was quite different, used to sit on the first row, first seat. Now when Ralf Rangnick Doing stuff on the Liverpool game, so a lot of the written press will go in those areas there as well. Once again, thank you.